지수 형태는 지수로 풀어도 되지만 로그로 한번 풀어볼게. 그럼 로그로 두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얘를 k라고 두면 이해됩니까? 자, 오의 x가 k일 때 로그 형태는 x는 로그 오의 k가 되겠지. 이의 y가 k면 y는 뭐라고? 로그 이의 k가 되죠. 자, 저게 십의 삼분의 일 승이죠. 한번 정리해보자. 삼분의 일 승의 z가 k니. 자, 그 다음 어떻게 된다고? 아하. 자, 삼분의 z가 로그 십의 k가 되겠죠? 이해됩니까? 알 수 있는 건 진수가 같으니, 맞죠? 진수가 같으니 이거를 역수 형태, 즉 밑변형 공식을 쓰려고 쟤를 좌우를 역수취해야 돼. 이해, 얘 알고 있으면 바로 할게. x분의 일이, 자, 얘가 로그 오의 k잖아. 오분의 k를 바꿀 수 있죠? 그럼 얘가 역수취하면 로그 뭐라고? k분의 로그 오가 될 것이고. 만약에 왜? 문제에서 x분의 일이잖아. 어? 얘도 뭐라고? 로그 이분의 로그 k니 오가 y가, 어? 자, y분의 일을 쓰기 위해서 y분의 일을 역수취하면 로그 k분의 로그 이가 되겠죠? 납득됩니까? 자, 그 다음에 삼분의 z인데 얘가 로그 십의 k니 맞죠? z분의 삼이니 역수취하겠죠? 그래서 z분의 삼이라고 하는 게 분모 분자 바꾸면 로그 k분의 로그 십이겠죠? 이해됩니까? 그럼 지금 주어진 대로 그냥 하면 돼. 더하거나 빼가 나오죠? 그럼 우변에 보니까 다 분모가 k잖아. 오케이. 그래서 얘를 해볼까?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빼기 z분의 삼이니 그냥 로그 k분의 로그 오 맞죠? 로그 k분의 로그 이 빼기 로그 k분의 로그 십이 되잖아요. 맞죠? 이해됩니까? 어, 그래서 지금 얘들을 다 더하고 빼고 분모가 로그 k가 되겠죠? k분의 로그 오에 이에 나누기 십. 이래서 얘가 일 되고 k니 로그 k에 일 될 거야. 그래서 바로 로그 영.